네, 어, 비비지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이었죠. LOVEADE의 무대와 어, 뮤비까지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 요즘 정말 장마라서 굉장히 덥고 습한 날씨인데요. 어, 더위를 날려버리는 상큼함이 가득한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 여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들으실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어, 안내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요. 오늘 무대 영상은 발매 시간인 오후 여섯 시 이후에 공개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럼 이제 멤버분들을 모셔보고요. 앨범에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고 또 질의응답 시간도 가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와. 자, 우선 우선 이 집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신나는데요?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진짜 이거 티저 영상만 볼 때는 약간 티저 영상을 보니까 이런 느낌 들었어요. 첫 번째 티저 영상이 약간 진지하게 세 분이 딱 걸어오셔가지고 낙하산을 딱 던지는 듯한 느낌 이거였는데,
아, 아, 무드 샘플로.
아, 네.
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 무대를 보니까 준비됐어?
네.
우리랑 같이 갈 준비됐어?
어.
니네 나랑 올 수 있어.
아.
딱 이런
오.
어,
느낌으로 티저 영상이 딱 스쳐가는 거예요.
오.
어,
오.
이야, 너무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타이틀곡 LOVEADE를 이렇게 무대를 처음으로 기자님들께 보여드렸는데 좀 기분이 좀 어떠세요?
어, 긴장이 살짝 되기는 했어요. 생각보다 진짜 이렇게 저희가 showcase 하면서 그 카메라가 이렇게 많이 와 있잖아요.
네네. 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더 긴장이 되더라고요.
아,
그치만 곡 분위기에 맞게 정말 즐기자는 마음으로 보여드렸고요. 어, 이렇게 기자님들 모시고 showcase 하는 게 비비지로서는 처음이잖아요. 정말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쵸. 오. 아, 충분히 좋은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노래를 보거나 무대를 보면 두 가지가 이제 느끼는 게 있거든요. 흥얼거리거나 움찔움찔거리거나. 저 둘 다 다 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심지어 이거 마이크 안 들었으면 이거, 이거 안무 따라 했어요. 네.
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LOVEADE 뮤직비디오도 함께 만나봤는데 정말 보기만 해도 정말 시원하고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어, 어, 뮤직, 뮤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특히나 멤버들의 표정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또 보니까 찍을 때 재밌는 일들이나 에피소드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찍을 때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아, 저희가 이번에 또 뮤직비디오에 개인적으로 이제 각자의 공간에서 펼치는 드라마 씬이 있는데요. 어, 그 캐릭터에 굉장히 몰입을 하려고 멤버들이 이제 되게 장소가 되게 달라요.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신비는 이제 에이드 트럭, 그리고 은하 언니 연습실, 엄지는 양궁장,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른 장로, 조, 장소에서 뭔가 이렇게 비슷한 해프닝으로 함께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어, 그거 찍으면서 뭔가 다른 무드이지만 그래도 뭔가 전해지는 그런 여름의 산뜻한 뭔가 청량함 이런 거를 같이 좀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서 다들 이렇게 몰입을 열심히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맞아요. 오. 어, 그렇군요. 특히나 이제 엄지님이 얘기해 주셨으니까 얘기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잔디에서 물 나왔을 때 그 청량함은 아 소리가 안 나와서 아 뭐 이러셨겠지만, 네, 상당히 청량한 느낌이 많이 들었다.
아, 네. <laughs> 아, 네. 네, 그게 마지막 씬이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멤버들이 다 응원을 와줬어요.
네. <gasps> 어머 어머.
그래서 더 기, 기분 좋고 약간 찐 즐거움으로 할 수 있었던.
<laughs> 멤버들 다 같이 있으니까.
네, 네, 앞에서 봐주고.
아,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앨범에 관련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비비지로 내는 첫 번째 앨범에는 정말 설렘이 어, 가득 차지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 앨범은 어떤 각오와 어, 마음으로 작업했는지 궁금해요.
네, 어, 저번 앨범에는 이제 비비지의 첫 시작을 알리는 좀 포부가 담겼었었고, 그리고 이제만 딱 비비지는 이런 그룹이에요를 보여주는 약간 정체성 같은 앨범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사실 첫 번째였어서 어, 아직 비비지가 어떤 친구들인지 이렇게 확실치 못하시는 분들에게 어, 비비지는 이런 친구들입니다 하고 뭔가 비비지의 색깔을 조금 더 확실하게 만들어드리는 그런 앨범을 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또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계절감도 조금 더 추가해서 약간은 밝은 느낌으로 그 앨범을 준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아니, 정말 여름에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 사실은 청량함도 있지만 감성 같은 것도 있거든요. 여름밤의 감성들. 근데 그 청량함과 감성을 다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멤버들은 좀 어떠세요?
네, 근데 저희 앨범 구성 자체가 좀 청량함과 감성이 모두 다 들어가 있어서 저희는 청량함과 감성 모두 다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그게 또 티저에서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거기서 뭔가 감성적이고 두 번째 티저, 티저에서는 또 청량함을 또, 네, 보인
네. 아.
맞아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타이틀곡 LOVEADE 조금 전에 무대를 만나봤는데 또 어떤 곡들이 또 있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번 앨범은 어, 여섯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 타이틀곡만 들으셔도 확 여름 분위기가 나잖아요. 근데 또 다른 수록곡에서도 약간 뜨거우면서도 청량한 분위기, 그런 한여름의 분위기, 아니면 여름밤의, 여름밤의 감성, 몽환적인 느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여름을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정말 다양한 무대의 곡들이 다양한 것 같은데 이 중에서 LOVEADE를 타이틀곡으로 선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밝은 에너- 에너지를 보여드리면 이 여름에 많은 분들이 좀 힘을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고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고 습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고 상큼한 노래로 좀 이렇게 즐기셨으면 해서 고른 노래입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너무 시원해요.
어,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그러면 무대에서 정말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어, LOVEADE 무대에서 이런 것들은 좀 주목하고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포인트 같은, 포인트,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의 상큼함.
상큼함.
<laughs> 네, 상큼함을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은 되게 확실하게 killing point가 있거든요.
오. 네.
되게 반복되는 hook이 있는데, 네, 그 hook은 이따가 신비가 보여줄 겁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사실 저는 이번 저희 노래나 안무가 뭐 상큼한 부분도 너무 있고 또 약간 시원하다 해야 되나? 뭔가 그냥 되게 시원한 부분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마지막 후렴쯤에 굉장히 뭔가 쿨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뻗는 그런 동작들도 많고 해서 어 이렇게 뭔가 대리만족이 되지 않으실까, 이런 시원함이.
네. 음. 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있는 곡이라는 거를 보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런 시원함이 느껴졌고 사실 안무도 말씀드렸지만 그 안무에서도 좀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이 보이다 보니까
네네네.
네.
맞아요.
저조차도 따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어, 어.
오.
그리고 가사 자체가 한입 깨물어 sweet, 이거는 아우 청량 끝이죠.
오! Sweet. <laughs>
청량 다 됐어요 이거.
아. <laughs>
네, 아우, 네. 지금 말씀해 주셨지만 그러면은 우리 안무 소개를 한번 바로 이어서 해보는 거 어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포인트 안무가 굉장히 많은데 가장 약간 killing part로 저희가 밀고 있는
맞아요.
네네.
요 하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저희가 이것을 무슨 하트라고 부르기로 했죠?
헉, 맞아요.
날개 하트?
날개 하트.
네, 날개 하트 춤이 있습니다.
오, 날개 하트
이런
네, 살짝
춤.
하트 처음 보시죠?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이제 기사사진 찍을 때도 엄청 저희는 애용할 생각입니다.
그래요.
많이들 애용해 주세요.
맞습니다. 이번 활동 내내.
<laughs> 네.
<laughs> 네.
자, 보여드릴게요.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오!
오, 야, 네.
잘한다. 따라추고 싶으시겠죠?
이게
<laughs>
되게 쉽죠?
왜냐면 되게 쉬워요.
네.
쉬운데 한번 생각은 해야 돼요. 한번 돌리거든요, 중간에.
아, 맞아요.
그래서 돌렸을 때 다시
맞아요.
그거를
하트를 만들어야 돼서,
맞아요.
네.
네, 챌린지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 것 같은 생각이, 네,
네, 챌린지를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가득가득 들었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올 여름은 또 비비지가 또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앨범 준비를 물론 바빴겠지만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네, 일단 저희가 퀸덤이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앨범 준비랑 퀸덤을 같이 병행하면서 이렇게 바쁘게 지냈습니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비엔에프, 저희 회사 <laughs> 콘서트 비엔에프도 하면서 아주 바쁘게 지냈습니다.
비엔에프도 하시고. 와, 그때 페스티벌 때 있던 영상들이 엄청 많이 팬들이 올려주셔가지고 거의 저는 페스티벌 간 것처럼 다 봤거든요.
아, 네. 아, 저희 회사에서도 또 올려주셨습니다.
어,
아, 그런 거죠?
포케이로.
그걸 봤네, 내가.
<laughs> 포케이.
아, 어, 최근에 그리고 카자흐스탄도 다녀오시고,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바쁘게 지내셨네요, 정말.
네, 진짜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말이 오 개월인데 앨범 준비하고 활동도 하시기에는 정말 바쁜 시간을 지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앨범이 텀은 조금 있는데 팬분들은 전혀 이게 어, 벌써 나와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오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어, 꽤 이제 앨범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팬분들은 애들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시더라고요.
오.
그치만 저희는 앨범 음반 활동을 쉴 수가 없습니다. 빨리 비비지의 곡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부지런히 나왔습니다.
야. 와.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앨범이 나오고요. 활동이 시작인 만큼 남은 여름을 또 어떻게 체험해 보내고 싶은지 궁금한데요. 이천이십이 년 비비지의 여름 어떤 계절로 만들어갈 예정인지 계획이나 희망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의 계획은 저희가 항상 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희는 정말 꽉 차고 알찬 계절을 만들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새 날씨가 진짜 너무 습하잖아요.
너무 더워요.
그래서 저희의 청량함, 청량감을 조금 맛보시고 한층 더 시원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무더위 때 음악에 청량한 음악을 듣는 것만 해도 시원해진 느낌이 나거든요.
맞아요.
네, 이번 여름 정말 어, 비비지의 LOVEADE로 물들, 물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자, 이제 새 앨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제 수록곡 중에 한 곡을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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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를 준비하셨는데 어, 어떤 곡인지 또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어, 네, 이 곡은요, uptempo 사운드의 곡으로요. 이 곡 역시 가볍게 즐기면서 들으실 수 있는 곡이고요. 비트가 굉장히 뚱뚱뚱뚱 신납니다.
오.
그리고 구성이 다이나믹한데 또 멜로디는 귀에 쏙쏙 들어와서 한번 들으면 진짜로 귀에 자꾸 맴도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무대도 정말 멋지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잘 봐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또 어떤 멜로디가 귀에, 귀에 들어올지 저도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듣고 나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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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네.